안녕하세요, 꿈인걸PC입니다. 오늘은 2024년 7월 1일입니다. 자, 이제 꿈인걸PC 구독자가 886명이고 900명의 이제 고지를 조금 있으면 밟을 것 같고요. 지금까지 성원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물티슈 한 장씩 한 장씩 잘 뽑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이 방법은 뭐 여러 저 말고도 여러 유튜브라던가 다른 분들도 많이 올려놓으시고 블로그에서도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인데, 제가 다시 이렇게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꿈인걸PC의 이 채널에 오셔서 보시는 분들도 혹시나 몰랐다 그러면은 꼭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. 또 오프라인 매장으로 오시는 분들도 제가 이 물티슈 한 장씩 한 장씩 잘 뽑는 방법에 대해서 꼭 알려드리고 있어요. 또 직업 환경상 물티슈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뭐 컴퓨터 케이스를 닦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쿨러 같은 거 날개 부분을 닦을 때 많이 쓰고 있고, 또 저 말고도 뭐 사무실 아니면은 어린아이를 키우는 집에서도 많이 쓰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어린 애기가 응애응애 울어요. 딱 기저귀를 열어보니까는 똥 쌌어. 여보, 물티슈 던져. 딱 던져서 딱 나이스 캐치 딱 잡았어. 근데 뚜껑을 열고 물티슈를 꺼내니까 뭉태기로 빠져. 그죠? 승질 나죠. 날도 더운데. 그리고 어쨌거나 한 장씩 뽑을 수 있어. 근데 다 메말라 있어. 그러면은 참 난감하죠. 자, 오늘은 잘 메마르지 않고 한 장씩 한 장씩 뽑아서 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물티슈 이런 식으로 다 생겼죠. 저는 이제 인터넷 쇼핑몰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하고 있고요. 쓰기 전에 꼭 이 작업을 합니다. 자, 먼저 뚜껑 캡을 엽니다. 그러면 여기 뭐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런 좀 멘트가 하나씩 있는데, 우리 오늘부터 1일이야 있는데 이거를 과감하게 떼어주세요. 다 뗍니다. 이거를 이 위에다가 붙여서 약간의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이 부분이 이 나오는 부분을 조금이나마 막아줘서 공기의 그 외부 노출을 최소화시켜서 좀 물기가 잘 안 마르게 한다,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뭐 그냥 똑같더라고요. 자, 잘 떼어지고, 자, 일단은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요. 이제 가위로 양쪽 귀퉁이를 조금 잘라주는 건데요. 이거를 절대로 끝까지 자르시는 것보다 약간 1cm 정도 남기고 자르는 게 저는 조금 더 효율적이었습니다. 이유는 이거를 다 자르시게 되면은 나중에 얘가 막판에 가면은 위로 이렇게 다 벌어져요. 벌어지면서 또 뭉태기씩 나와요. 자, 처음에 첫 장을 뽑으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 처음에는 한 장을 뽑으셔야 되겠죠. 근데 한 장 뽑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. 자, 일단은 한번 뽑아볼게요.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, 자, 이제부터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물티슈가 나오는지를 한번 볼게요. 자, 한 장 뽑아 보겠습니다. 뽑죠. 또 뽑아 볼게요.
뽑죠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냐면 양쪽에 있는 이 벌어짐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이게 물티슈로 한 장씩 한 장씩 나오게끔 잡아줘요. 마찰력으로 잡아줘서 그래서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우리가 빼서 쓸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우리 일단은 물티슈 같은 거 보관할 때 어떻게 해요? 그냥 뚜껑 닫으시면 그나마 양반이죠. 자, 뚜껑을 닫고 그냥 이렇게 놓으시잖아요. 근데 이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보관을 해주세요. 그러면은 아시죠? 밑으로 물기들이 또 이렇게 내려오니까 늘 사용하실 때 촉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, 또 사용하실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외에도 뭐 캡 여러 가지 뭐 재활용하는 방법들도 여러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단지 그냥 물티슈 한 장씩 한 장씩 진짜 바빠 죽겠는데 막 여러 개 뭉태기씩 나오고, 그죠? 그것보다 한 장씩 한 장씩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제 오늘 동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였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